은우다! 은우 왔어? <laughs> 너무 귀엽다. 두쫀쿠 같아. <laughs> 오늘따라 왜 이렇게 더 귀엽지? 은우 안녕?
근데 이걸 놓을 데가 없어서 치운 건데?
<laughs> 은우 머리. <laughs> 은우야. 은우 왜 이렇게 귀여워? <laughs> 뭐 저런 모자가 다 있어. <laughs>
나 이거 몇 번 안 보신 적이.
나 이제 브이로그 열심히 하려고. 언니 어떻게 생각해? 어?
에이, 은우야. 쓰레기 바닥에 버리면 안 돼.
갑자기라니.
저기 병원으로 갔다 와.
은우도 밥 먹어요. 배고팠어? 너무 예쁘게 생겼어. 아나. 언제부터 안 찍은 거지? 이건 뭐야?
맛인데?
그니까. 짠!
짠. 너도 한번 먹어볼래?
근데 때깔 진짜 맛있어 보여. 어머!
내가 한 볶음밥이야.
진짜요?
어.
은우야, 이모 이름 뭐라 그랬지?
무슨 이모지?
아직인가 봐.
아까는 말했는데.
맛있냐고?
매워.
맛있다.
매워서 은우는 못 먹어. 일단 은우 먹을 수 있는 거 아빠가 시켜줄게. 뭐 먹고 싶어?
뭐 먹고 싶어?
엄마한테? 엄마한테 뭐? 너가 상상할 수 없는 정도로 잘해.
너무 기대돼요.
별의별 단어를 다 써.
진짜요? 아빠. 은우야, 일로 와. 엄마 옆에. 엄마 옆에 앉아. 옳지. 아이고, 잘한다. 그거. 완전 뜯어줘?
은우야, 이모한테 말을 해야지. 이모한테 뭐라 말해야 돼?
뜯어주세요 해야지. 그래야 이모가 뜯어주지.
해줄게, 해줄게. 해줄게. 이모가 해줄게.
인사해야지, 인사.
고맙습니다.
얼른.
너 이모가 만만해?
아니야, 빨리.
손 닦을 거야? 응, 손 닦을 거야.
반반 있었어, 위에.
근데 순살은 반반이 없어.
아, 그래?
<laughs> 표정 봐.
<laughs> 아기새 같다. <laughs>
악기를 어떻게 하지? 아니 얘가 은우야, 은우는 연주 이모도 있어 그랬거든 내가.
응, 응.
그랬더니 얘 책 중에 연주해요라는 책이 있어.
어.
그 책을 바로 가져오더라.
응, 진짜? 이모 이름이 연주잖아.
그냥 연주 이모잖아. 너 알잖아. 연주 이모.
악기를 연주해요. 은우야, 요즘에 이모 드럼 친다? 드럼 배워. 너 드럼 알지? 너 집에 있잖아. 내가 열심히 연습해서 그걸로 공연해줄게. <laughs> 알겠지?
응, 호호호호.
오늘도 나중에 치킨 같이 먹자.
근데 사실 뒤에서 하면은 그런 사람들 보면은 겉으로는 사람들이
<laughs> 뭐해? 안 아파?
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이 노래.
아이고 잘 먹어.
은우야, 얼마큼 맛있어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떻게 그거를 참고 다 봤다?
은우야 맛있어? 은우가 보는 거. <laughs> 광고. <laughs> 어머 어머 어머. <laughs> 어, 웬일로 웃어줘? <laughs>
널 찍는 거 알아?
아, 은우가 중간에 있을 때가 좋았는데 아쉽다. 은우 거야?
은우 아빠 좀만 먹을게.
엄마가 같이 먹어야 된다 그랬잖아.
우리 다 같이 먹으려고 나왔잖아.
같이 먹어야 돼.
아빠도 줄 거야? 아빠 먹어도 돼?
땅 먹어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 아빠 안 먹을게. 우리 먹고 먹어. 아빠 안 먹을게.
매운 양념.
나는 야구 경기장은 남아있고 다른 게 공사한 줄 알아.
배 터지겠다. 아니야?
카메라 안녕 해줘.
내가 모르니까. 근데 걔를 좀 장기적으로 지금은 당장 돈 좀 뺄까.
이거 누구 얼굴이야?
나는 그 애 보면은
아니 너무 야무지게 파는데?
보고
아!
어떻게 나한테 뭐 다른 거 다니고 세종대를 하냐.
어? 고기 있지. 어때, 맛있어? 은우 이모는? 이모도 준다, 이모. 아, 왜 이렇게 귀여워? 아, 맛있다.
누워.
언제.